화면 사이즈가 바뀌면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잘했는데요. 대단합니다. 자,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 밑에 건 뭔가요? 이게 9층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못할 때까지 요청해 보겠습니다. 네, meshing이고요. Circulation 모델로 바뀌고 structure. 이야, 그 그림자 보십시오, 여러분. Gemini 3 Pro죠. 그 성능 미쳤다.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시입니다. 이 Gemini 3 Pro가 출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구글 제미나이 요즘에 아주 훌륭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제미나이를 쓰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이 제미나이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Gemini 3 Pro 출시에 맞춰서 또 아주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Figma, 예, 여러분들 Figma UI 디자인하는 서비스인데요. 요즘에 아주 또 이것도 핫하죠. 관련해서 오늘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Gemini 3 Pro 출시, 지금까지 출시된 제품 중 가장 스마트한 모델로 어떤 작업이든 더욱 뛰어난 성능으로 처리합니다. 제가 관심 있는 거는요, 코딩입니다. 코딩, 전문가 수준의 코딩이라고 돼 있죠. 자, 사용해보기 하면은 3 프로에서 사고 모델을 사용 중입니다. 사고 모드라고 뜹니다. 이게 신규죠. 자, 요거를 키고요. Gemini 3 Pro가 언제 나왔어? 라고 제가 물어봤고요. 따끈따끈하게 2025년 11월 18일에 공개 프리뷰로 출시되었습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이 모델은 현재 제미나이 앱, 구글 서치의 AI 모드, 그리고 개발자를 위한 Vertex AI 및 AI Studio 등 다양한 구글 제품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어느 정도 하는지 자, 궁금하죠? 저도 궁금합니다. 자, 제미나이 이전 모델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물어보겠습니다. Gemini 3 Pro는 이전 세대 1.5 프로, 2.5 프로에 비해서 추론 능력, 코딩 성능, 멀티모달 이해도 측면에서 큰 도약을 이뤘습니다. 자, 주요 차이점과 개선 사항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제가 관심 있는 건 코딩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코딩 및 에이전트 기능이 강화됐다. 자, 여러분 vibe coding 아시죠? 그냥 전문적인 코딩 지식 없어도 자연어 설명만으로 원하는 앱과 기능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죠. 우리 오후 5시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앞으로는 여러분들 코딩 하셔야 됩니다. 에이전트 workflow. 자, 단순히 코드를 짜주는 것을 넘어서 스스로 도구를 사용하고 복잡한 작업을 계획해서 실행하는 자율성이 향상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전 모델 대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문제 해결 능력이 30에서 50% 이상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것도 중요하죠. 멀티모달 능력. 자, 요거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이전트는요, 네, 여러분들 단순히 서로 대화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뭔가를 요청을 하면은 그 결과물을 그대로 만들어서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AI 모델 혼자서 만드는 경우도 있겠죠. 뭔가 텍스트 모델, large language model이 혼자서 만들 수도 있지만 혼자서 못 만드는 것도 있죠. 어떤 도구를 써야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뭔가 여러분들이 영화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혼자서 스크립트 쓰고 그 다음에 비디오도 생성해야 되겠죠. 그러면 스크립트 생성할 때는 텍스트 모델을 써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비디오를 만들 때는 Veo 3, 자, 이 Veo 모델 써야 됩니다. 구글에서 나온. 자, 그런 식으로 적절한 도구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요청한 것을 완벽하게 만드는 능력이 향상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멀티모달 이해력. 자, 이것도 아주 중요하죠. 이미지뿐만 아니라 오디오, 비디오, 코드, 자, 이런 것들을 집어넣으면 통합적으로 전부 이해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속도 및 효율성. 자, 이런 것도 높아졌는데요. 자, 제가 관심 있는 건 요겁니다. Context window. 기본으로 100만 토큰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AI와 대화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서는 자, 더 이상 대화를 못한다고 하죠. 자, 그러면 이전에 했던 모든 대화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또 AI하고 이야기를 시작해야 되고 문맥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그런데 더 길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터페이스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질문에 따라 단순 텍스트가 아닌 상호작용 가능한 UI를 실시간으로 생성해서 보여준다. 이 부분은 Claude가 잘하는 거였는데요. 여러분들이 Claude에서는 artifact로 그래프를 만들어줘 하면 바로 코드를 작성해서 미리 보기를 해서 바로 쓸 수 있게 해줬죠. 동적 인터페이스가 훌륭해졌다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Gemini 3 Pro는 단순히 지식을 알려주는 것을 넘어서 스스로 생각하고 계획하고 실행하는 능력이 이전 모델에 비해 획기적으로 발전한 모델이다. 저는 코딩을 주로 한다고 했는데 이걸 어디서 테스트 해볼까요? 자, 여기서 뭘 만들어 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주로 쓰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Figma입니다. 제가 오늘 유튜브를 보니까요, 이 Figma 회사 사장님이 나와서 이 Gemini 3 Pro가 자기네들 Figma에 탑재됐다고 소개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분이 바로 Figma CEO라고 합니다. 딜란 필드. 이 영상에 보면요, Figma Make라고 하는 이 코딩 해주는 모듈이 이 Gemini 3 Pro와 연결되면서 아주 훌륭해졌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game changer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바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거 보면요, 영상 여러 개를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자, 보면은 전부 다 이게 다 interactive한 앱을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 실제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igma에 접속했고요. Figma에 접속하면 상단에 버튼이 여러 개가 있죠. Figma의 주요 기능들은 나중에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일단 핵심이 이 Gemini 3 Pro가 얼마나 코딩을 잘하는지를 아는 겁니다. 자, 이 Figma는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UI 소프트웨어 앱을 디자인하는 겁니다. 자, 여기 Figma Make로 가봅니다. 오른쪽 상단에 가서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면 이게 중요합니다. 실험적 모델, 요걸 키셔야 돼요. Gemini 3 Pro 이 파일에서 사용된 기본 모델을 구글 Gemini 3 Pro로 대체하세요 라고 돼 있죠. 요걸 키시면 됩니다. 이걸 켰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제 실험 모델이 켜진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 만들고 싶은 거를 요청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예제가 있습니다. Figma Craft라는 게 있어요. Make your own 3D game. 자, 마인크래프트 버전을 만들어 보는 거고요. 버튼 effect를 만드는 예제도 있고, 자, 더보기를 눌러 보겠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예제들이 있어요. 앱도 있고요. 그리고 프로토타입, 자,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것도 재밌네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아스키 코드를 활용해서 뭔가 시각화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재밌네요. 자, 로고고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자주 잘 만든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재밌는 코드죠. 자, 이걸 이제 여러분들 리믹스해서 바로 코딩을 시작해 볼 수도 있어요. 이런 비슷한 걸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만들고 싶은 거는요, 좀 다릅니다. 어려운 걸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이 핀터레스트라고 하는 이미지를 검색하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면 아주 아주 신기한 이미지들이 많죠. 이 디자인적으로도 일반적인 그런 디자인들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의도한 디자인을 AI가 정확하게 코딩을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일반적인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AI가 코딩을 잘 합니다. 왜냐하면 전형적인 웹사이트들은 훈련된 데이터가 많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데이터가 없는 경우에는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AI 시대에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무엇이든 만드는 시대에는 다 똑같은 것만 만들어서 쓸 수는 없죠. 여러분만의 차별화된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AI가 그런 부분은 잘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미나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제가 궁금하거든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미지 아주 특이하죠. 해상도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이걸 복사하고요.
Figma Make에 가서, 이게 Figma Make입니다. 지금 갖다 붙여넣기를 합니다. 프롬프트 안에 이 이미지가 들어갔죠. 요거를 가지고 한번 웹사이트를 만들어 달라고 해볼게요. 웹사이트를 이미지와 똑같이 구현해 주세요. 요청을 하고 생성을 누릅니다. 지금 보면은요, 실험적 모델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Gemini 3 Pro가 하고 있는 겁니다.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잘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Gemini 3 Pro가 어느 정도 하는지 궁금한데요. 자, 지금 이 이미지를 분석해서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생성되는 동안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하단에 보면 프롬프트 창이 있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변경하고 싶을 때 여기 변경 요청 누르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지정 및 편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결과물이 있으면 전체를 변경을 하면 이 토큰 소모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면 비용이 많이 드는 거죠. 여러분들 텍스트를 생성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문서를 만들었는데 일부분만 수정하면 되는데 이 전체 텍스트를 다 수정하면은 시간도 시간이지만 돈이 많이 듭니다. 토큰을 그만큼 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특정 부분만 알려주고 이 부분만 수정해 주세요 라고 해야 되는데, 디자인 작업, 자, 이런 웹사이트 혹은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는요, 그 부분만을 지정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거예요. 자, 결과가 만들어지면 제가 일부분만 변경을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Figma Make가 좋은 게요, 상단에 보면 모바일 미리 보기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면, 웹 어플리케이션을 만들면요, 이 모니터, 랩탑, 컴퓨터 모니터에서 보는 거하고 스마트폰, 모바일에서 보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죠. 사이즈가 다릅니다. 그러면 안에 컨텐츠가 자동으로 그 해상도에 맞게끔 재구성돼야 됩니다. 그걸 이제 responsive design이라고 하는데, 이 모바일 미리 보기로 자동으로 미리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얘기는 이 Figma Make가 모바일 용도 만들어 준다는 얘기입니다. 자동으로 그 컨텐츠를 재구성해서 모바일용으로도 만들어 준다는 얘기예요. 이 Figma가 잘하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오토 레이아웃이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우리가 컨텐츠의 레이아웃을 잡습니다. 그러면 그 레이아웃이 그 화면 사이즈가 바뀌면 자동으로 바뀌어야 되는데요. 지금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너무 잘했는데요. 대단합니다. 자, 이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거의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이게 보통 이 비정형적인 레이아웃을 이 정도로 구현하는 거는 제가 Claude에서도 안 되고요. Figma Make에서도 여러 번 시도를 해봤었거든요. 그런데 한 번에 이렇게 정확하게 구현을 해준다는 얘기는 정말 대단합니다. Gemini 3 Pro 끝내주네요. 네. 자, 그런데 좀 전에 설명드렸죠. 모바일 미리 보기 해보겠습니다. 이야, 여러분, 모바일 버전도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줍니다. 자동으로. 자, 보십시오. 자, 화면 사이즈가 바뀌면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바로 오토 레이아웃이에요. 지금 이 요소들은 왼쪽에 갖다 붙게 돼 있는 거고, 이 요소들은 오른쪽에 갖다 붙는 걸로 오토 레이아웃이 적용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배경 애니메이션도 아주 정확하게 잘 돼 있죠. 아주 훌륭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이제 보시면 수정을 하고 싶어요. 자, 예를 들면 특정 부분을 수정을 하고 싶으면, 자, 이걸 누르고, 자, 여기 여러분들이 수정하고 싶은 부분을 클릭해서 여기다가 요청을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AI한테 수정을 요청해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폰트 크기를 바꾼다든가 혹은 폰트 스타일을 바꿀 수도 있고요. 자, 얘네들이 스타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다 같이 바뀝니다. 훌륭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디자인도 바꿀 수가 있고요. 자, 이쪽을 누르면 코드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 코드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된 거예요. 너무 잘하네요. 자, 다른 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3D를 한번 구현해 볼게요. 자, 좀 3D 관련된 서비스 예제를 보면 좋은데요. 이거는 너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사람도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무슨 내용인지. 이거 한번 볼까요? 이것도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 이미지를 복사하고요. 이게 3D 같죠? 이 새로운 프로그램을 이제 Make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새 Make, 자, 왼쪽 상단에 파일 새 Make를 누르면 새로운 이제 Make가 생성이 되고요. 여기서 갖다 붙여넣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구현해 주세요 라고 해보겠습니다. 불가능할 겁니다. 이 정도 3D를 구현하는 거는 상상을 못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까지 하는지 우리가 한번 보죠. 지금 보면요, 이 이미지를 정확하게 지금 이해는 하는 것 같습니다. 자, 3D로 구현하겠다라는 얘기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인터랙티브 뷰어를 만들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3D로 구현은 안 하는 것 같은데요. 단순히 여러분, 예, 맞습니다. 이게 3D로 구현을 안 하고요. 이 이미지를 보여주는 뷰어를 개발했네요. 대단합니다, 여러분. 사실 어렵죠. 이걸 어떻게 구현하겠습니까? 3D로. 그런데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 밑에 건 뭔가요? 제가 제공한 이미지에는 그 내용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 밑에 부분도 구현을 다 해준 겁니다. 기대보다 훨씬 더 뛰어납니다.
여기 보면 9층이라고 돼 있죠? 이게 9층입니까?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무튼 9층 같아요. 네, 대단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이건 뭔가요? 이거는 이제 100%로 되돌리는 거. 야, 대단합니다, 여러분. Circulation Analysis. 자, 이 이미지를 분석을 해서요. 지금 보면은 이게 어떤 건축물의 3D를 내부를 분석해서 보여주는 시각화된 어떤 이미지입니다. 이 이미지를 왜 보여줄까에 대해서 고민한 다음에 그 viewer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적절한 메뉴와 적절한 설명을 아래 위로 붙인 겁니다. 말 다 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이 추상적인 이미지 하나 하고요. 그리고 구현해 주세요만 넣었을 뿐인데 완벽합니다. 자, 다음 단계 제안해서요. 계단, 엘리베이터 클릭하면 해당 부분에 대한 상세 설명이 팝업으로 뜨도록 기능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죠. 이걸 누르면 이 이미지를, 상세 이미지를 보여주겠다는 걸 구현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interactive viewer를 개발했고 반응형 레이아웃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 모바일 환경에서도 대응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이거 모바일, 이거 대응. 여러분, 아주 훌륭합니다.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못할 때까지 한번 요청해 보겠습니다. 제가 요청하고 싶은 거는 이 안에 이 viewer를 3D로 만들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내가 원하는 건 가운데 이미지 viewer가 아니고 3D 뷰어다. 3D를 시각화해주고 옵션에 따라서 시각화를 달리 보여줘. 이거 쉽지 않습니다. 이건 불가능하겠죠. 봅시다. 일단 기대는 안 하는데요. 아무튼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3D 라이브러리를 쓰겠다고 합니다. 자, 어떤 3D 라이브러리를 쓸지 자기가 찾아보겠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우리가 이 인터넷에 이 웹사이트에 3D를 보여주는 옵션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three.js, 그게 가장 대표적인 거죠. 자바스크립트 3D 라이브러리인데요. 어떤 걸 쓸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걸 쓸 것 같습니다. 자, 이 이미지에 최적화된 3D를 선택해서 구현을 해주겠죠. 저는 일단 잘 할 수 있다에 한 표 걸겠습니다. 아, 이것까지 해주면 정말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Claude를 지금 메인으로 쓰고 있는데요. 이제 Gemini로 갈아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주 아름다운 알람 소리와 함께 3D 뷰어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변경됩니다, 여러분. 뭐죠 이거? 3D 뷰어는 되긴 됐어요. 그런데 예, 3D 뷰어입니다 이거. 근데 안에 내용물은 좀 다르죠. 여러분, massing으로 바꿨습니다. 이게 mass를 보여주는 거고요. 그런데 화면이 좀 작아요. 네, 3D가 구현되긴 됐습니다. 이 마우스에 반응을 해서 카메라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자, 밑에 structure를, 이야, 여러분, Circulation Structure Massing을 잘 보여줍니다. 여기서 관건은 뭐냐면 이 3D 모델 부분입니다. 이 3D 모델을 실시간으로 이 정도만 만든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이제는 제가 3D만 전문적으로 만드는 AI, 예를 들면 Mesh AI 혹은 3D Max, 그죠? 혹은 Blender, 이런 3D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만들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모델을 제공해주고 얘를 이런 식으로 switching해서 시각화를 하면 되는 겁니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한 거예요. 그런데 이 뷰어 부분이 좀 작네요. 자, 이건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선택하고 이걸 누르고, 자, 요거를 변경을 요청하겠습니다. 자, 영역의 높이를 키워주세요. 그래서 3D가 더 크게 보이도록 해주세요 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는 또 잘 해주겠죠. 네. 요청하신 대로 인터랙티브 뷰어의 영역 높이를 확장하고 3D 모델이 더 크게 보이도록 카메라 설정을 조정하겠습니다. 잘 보입니다, 여러분. 제가 딱 원하던 방식입니다. 네, meshing이고요. 여기서 이 meshing이 circulation 모델로 바뀌고 structure. 이야, 그림자 보십시오, 여러분. 아주 완벽합니다, 여러분. 아주 기분이 좋은데요. 아, 대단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걸 Figma 디자인으로 가지고 가서 이 디자인을 개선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 오른쪽 상단에 이 버튼을 누르면은요, 이 모든 UI가 스크린 캡처가 되는 게 아니고요, 이 하나하나 이 모든 디자인 시스템 자체가 다 복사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이게 디자인이죠. 갖다 붙여넣기를 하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갖다 넣어지고, 여기 보시면 모든 파일이 이렇게 레이어로 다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주 훌륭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디자인을 수정하고 다시 이 레이어를 복사해서 Figma로 갖고 가서 이 UI를 새롭게 코딩해 달라고 요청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Figma는요, 웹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하는 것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하고요, 그 이상 더 많은 게 있죠. 일종의 이런 모든 생태계를 구현하는 데 최적화된 도구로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핵심은 Gemini 3 Pro죠. 그 성능 미쳤다 라고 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Gemini 3 Pro 이 정도 하니까요. 네, 우리 Claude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마치고요. 관련해서 이 Figma 기초부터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후 5시였습니다.